5조 서민재하고 김대영입니다. 이 장치의 이름은 보시다시피 탈옥방지기이고, 여기가 관리실, 그리고 여기가 감방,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복도고요. 여기는 교도소입니다. 일단은 관리실에는 경보등이 있고요. 여기 복도, 여기 감방 안에는 여기 죄수가 안에 있고, 그리고 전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CCTV가 있고, 빛 센서가 있고, 빛 센서는 경보등하고 여기 교도소 문의 출입, 이거 개폐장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모형에서는 서보 모터고요. 우선은 교도소는 기본적으로 예기치 않은 상황에 전등이 꺼지면 안 됩니다. 그래, 보안 문제 때문인데, 일단은 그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발빠르게 대처하기 위해서 빛 센서가 전등이 꺼져서 어두움을 감지하면 일단 관리실에 경보등이 울리고 교도소의 출입문이 닫힙니다. 그리고 여기 이 그림에는 안 나와 있는데 여기 모형에는 여기쯤에 그 전등, 예비 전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꺼지자마자 바로 예비 전등이 켜지고요. 그럼 이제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 전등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일단 여기가 경보등, 그리고 여기가 출입문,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 LED가 있는데 이것이 제가 아까 말한 예비 전등이고요. 자, 이렇게 가리면 여기 경보가 울리면서 출입문이 닫혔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는 LED가 켜졌고요.